예, 지금 시각 다섯 시 일 분인데요. 지금 여기 도착했는데요. 제가 한계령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한계령 삼거리로 가야 되는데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오늘 가야 될 곳 <laughs> 대청문까지는 칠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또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나무 아래에 이렇게 독특한 풀이 있는데요. 잎이 삼각상이면서 이 뒷면에 하얗죠. 요거는 예, 은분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은분치가 이렇게 설악산에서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치정류들은 꼭 뒷면을 봐줘야 됩니다. 예, 수리치도 이렇게 뒤 하얗잖아요. 은분치도 삼각상이면서 이렇게 하얗습니다. 이거는 은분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는 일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아는 범위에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예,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답니다. 예, 요거는 은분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뿌리잎은 이렇게 좀 삼각상으로 긴데 올라오니까 이렇게 또 아주 날렵하게 버드나무 잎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은분치였습니다. 예, 강원도 산에 오면은 이 친구 많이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꼬리 부분이 이렇게 싹 빠졌습니다. 이거, 이거는 이제 그 잎은 마주낙이죠. 예, 꿀풀과는 대부분 마주낙이면서 줄기는 사각이에요. 예, 꿀풀과들은 줄기는 사각, 잎은 마주낙인데 이거는 예, 오리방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요즘 이 꽃이 많이 피고 있죠. 예, 여기에도 있고, 예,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은 예, 숙은 노루오줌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빳빳하게 쓰면은 노루오줌, 숙이면 이제 숙은 노루오줌인데요. 예, 줄기 쪽에 털이 되게 많죠. 이게 성명이 아스틸베인데 이 꽃이 예뻐가지고 정원에서도 많이 키우는데 정원에서 들어온 <laughs> 이런 식물들은 아스틸베로 또 보통 부릅니다. 예, 숙은 노루오줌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바람소리 여러분, 예, 들리시나요? 와, 이 아래, 예, 이렇게 잎이 가는 친구가 있죠. 예, 잎은 이렇게 보면, 예, 마주낙이네요. 예, 요거는 좀 고산에서 자라는, 예, 새며느리 밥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도 있네요. 예, 꽃이 나중에 보면은, 예, 핑크빛인데 그 안에 <laughs> 예, 진짜 쌀 하나 같은 하나, 네, 밥풀대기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예, 새며느리 밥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앞에는, 예, 새며느리 밥풀, 예, 군락으로 있네요. 이렇게. 아, 되게 많죠. 나중에 꽃 피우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새며느리 밥풀입니다. 아, 힘든 저를 반겨주는 친구가 있네요. 예, 노루오줌이죠. 이렇게. 어, 지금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예. 아, 제가 조금 앉았습니다. 예, 숙이면 이제 숙은 노루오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노루오줌하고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숙은 노루오줌은 조금 이렇게 숙인다고 합니다. 예. 예, 숙은 노루오줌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나무가 바람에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인데요. 예, 워낙 많죠. 예. 줄기는 삼각형이고요. 예. 예. 요래 줄기가 삼각형이면 대부분 사촉가인데 이 친구가, 예, 대사초로 보이네요. 예. 우리나라 그 자생식물의 과가 가장, 아, 종이 가장 많은 과가 사초과예요. 사초과, 국화과, 벽과, 장미과 이런데요. 예, 요거는 <laughs> 예, 예, 사초과입니다. 예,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종인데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예, 대부분 이제 줄기가 이렇게 만져보면은 삼각형이에요. 요거는 예, 대사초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털이 별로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고사리가 뱅고사리하고 개고사리라고 해요. 예, 이 친구는 제가 보기에는 예, 뱅고사리로 보이네요. 이렇게 꼬리가 좀 천천히 좁아지는 형태. 요거 예, 양추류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제 느낌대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예, 뱅고사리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제가 같은 식물이라도 예, 보이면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예, 잎이 삼각형 형태면서 거치도 조금 있는데요. 예, 잎 뒷면이 하얗죠. 요거는 예, 은분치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제가 이러니까 <laughs> 예, 백 미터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립니다. <laughs> 예, 오늘 진짜 집에 제대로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예, 은분치입니다. 아, 예쁜 꽃이 많아가지고 계속 예, 길을 멈추게 됩니다. <laughs> 예, 이 친구는 일단 잎은 이렇게 보-, 마주나기죠. 예, 마타리과 친구들은 대 잎은 마주나기입니다. 예, 그거는 키가 좀 작죠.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예, 금마타리입니다. 예, 우리가 아는 마타리는 키가 제 키보다 크죠. 예, 그 친구도 잎은 마주나기입니다. 예, 돌마타리도 있는데 이거는 예, 금마타리로 보입니다. 예, 좀 고산에서 볼 수 있고 좀 귀하게 볼 수 있는 친구죠. 예, 금마타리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아유, 금으로 반짝반짝거립니다. <laughs> 예. 꽃잎은 네, 다섯 장이네요. 다섯 개가 갈라졌네요. 예, 요거 아, 금마타리로 소개를 해, 해드리겠습니다. 금봤다. 예, 앞에 이렇게 잎이 많이 갈라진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예, 미나리 아제비과의 투꽃속이죠. 나중에 꽃이 아주 보라색으로 투 모양으로 꽃이 피죠. 예, 독초들입니다. 예, 투꽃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한계령 휴게소에서 한계령 삼거리 가는 방향인데 이렇게 계속 예, 바위가 있는 예, 산비탈이죠. 예, 너덜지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천천히 한번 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하늘 한번 쳐다볼까요? <laughs> 예, 이런 모습이네요. 아, 이 앞에 저 쪼꼬미한테 눈이 가는데요. <laughs> 이렇게 예, 잎에 자루, 잎에 잎자루가 있죠. 예, 요거는 예, 아, 까치 다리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까치 고들빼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옆축에 이렇게 날개가 있으면은 예, 그 친구는 예, 지리 고들빼기인데 이 친구는 예, 까치 고들빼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고들빼기 종류들은 잎을 잘라보면 이렇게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예, 까치 고들빼기였습니다.
예, 등산로 옆으로, 아, 조금인데 눈이 확 갑니다. 눈이 확 갑니다. 아, 이렇게 잎에 잎자루가 있는, 예, 요거, 예, 까치고들빼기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앞에 아주 귀한 친구 만났습니다. 아, 줄기가 보통 이렇게 좀 자주색이 돌죠. 잎도 좀 뾰족하고 긴데요. 요게 바로 우리가 가을에 그나마 엄청 좋아하는 금강초롱꽃입니다. 아, 금강초롱꽃은 이렇게 잎이 좀, 좀 이렇게 둥글면서 좀 길고, 그리고 또 잎자루하고 줄기에 자주색이 좀 보입니다. 예. 금강초롱꽃 소개해드립니다. 예, 금강초롱꽃 소개해드리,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이 앞에 <laughs> 예, 세 개, 잎이 세 개로 길게 놨죠. 그죠? 이렇게 돌려놨죠. 이렇게 세 개, 얘도 세 개, 얘도 세 개. 지나칠 뻔했는데 이 친구, 예, 잔대입니다. 잔대. 잔대 종류인데 <laughs> 이렇게 긴 잔대가 있네. 이게 잎이 심해가지고 뭐 이렇게 타원 현상도 있고 이렇게 긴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잔대 종류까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꽃이 피어봐야지 제대로 알 수 있는데, 아래쪽 한번 봐보실래요? 어, <laughs> 여기 너무 그죠? 여기 네 개씩 돌려놨고, 이 친구는 얘는 위에는 세 개씩 돌려놨고, 얘도 세 개씩 돌려놨네요. 아, 요거, 예, 초록꽃 친구들은, 예, 잎을 자르면 다, 예, 하얀 즙이 나오죠. 이렇게. 예, 요거, 예, 잔대 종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도 잔대가 있네요. 아까는 이렇게 잎이 되게 길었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타원상이네요. 이렇게 세 개씩 돌려놨죠. 예, 이것도 잔대 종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잔대는 이 앞에도 잔대가 있는데요. 예, 이거, 예, 잔대 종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잎이 변화가 심합니다. 잔대 종류입니다. 예, 이 앞에도, 예, 잔대가 있네요. 이렇게 잎이 네 개로 돌려놨고, 아래는 하나 시들었는데요. 여기 또 세 개가 돌려놨고, 예, 좀 귀한, 예, 잔대 소개해드립니다. 아, 산꽁의 다리가 지금, <laughs> 예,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예, 너무 작은데요. 참 예쁩니다. 그래도 산꽁의 다리입니다. 와, 이 앞에 금강초롱꽃이 정말 무더기로 있네요. 여기. 그쵸. 잎이 이렇게 좀 자주색. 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금강초롱꽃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종맹으로 꽃이 너무 예쁘게 피죠. 금강초롱꽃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특, 특산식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예, 잎이 이렇게 많이 돌려놨죠. <laughs> 한 개층이면은, 예, 말라리죠. 예, 이 층, 삼 층이면은, 예, 울릉도에서 자란 섬말라리인데요. 이 친구는, 예, 고산에서 볼 수 있는 말라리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잎이 돌려납니다. 말라리였습니다. 와, 이 앞에 지금 <laughs> 잎이 정말 정말 작습니다. 예, 이제 새끼손가락보다 작은데요. 이 친구는, 예, 두루미꽃이죠. 예, 울릉도에는 큰 두루미꽃이 있는데 이, 이 친구도 꽤 높은 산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바랑산도 가서 보고 태백산도 가서 높은 데 가서 봤는데요. 이 친구, 예, 두루미꽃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얀 꽃을 아주 고고하게 예쁘게 피죠. 두루미꽃입니다.
예, 한계령 삼거리 가는 쪽에는 예, 새며느리 밥풀이 정말 이렇게 많아요. 예, 잎은 이렇게 마지막이죠. 예, 요거 새며느리 밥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가 예, 금강분치로 보이네요. 아, 잎자리에 털도 되게 많아요. 이 뒷면은 뭐 이런 모습인데 측면도 좀 꽤 많네요. 예, 요거 금강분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예, 계속 올라왔는데요. 어, 갑자기 이렇게 흙길이 나왔습니다. 흙길이. 예, 그리고 거의 평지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길 옆으로도 이렇게 예, 아주 그냥 <laughs> 예, 어, 타원상인데 이거 다 금강분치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좀 흙이 많이 묻어가지고 좀 시꺼매졌습니다. 예, 금강분치입니다. 어, 바위에 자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아, 이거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예, 이렇게 거치가, 아, 거치 안에 거치가 또 있는 붓꽃이네요. 그래서 이 친구는 예, 바위떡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물가에 자라면서 어, <laughs> 이렇게 단거치면은 예, 구실바위치, 이렇게 거치 안에 거치가 또 있으면 이거는 바위에서 자라는 예, 바위떡풀입니다. 바위떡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이렇게 잎이 긴 친구가 있는데요. 아, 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이것이 이 친구는 예, 지난번에 누가 알려주시던데 난사초로 이제 추정해 보겠습니다. 예, 난사초입니다. 어, 바위에서 자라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아, 이 앞에 있는 친구는 바위떡풀. 요거는 잎이 이렇게 세 개씩 또 있고 또 세 개 밑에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이거는 예, 돌양지꽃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런 모습도 예쁘죠? 예, 바위떡풀과 돌양지꽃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산형과인데요. 예, 기름나물 또는 산기름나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두 개 간의 구별이 제가 쉽지 않아서 예, 기름나물 아니면 산기름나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계령 삼거리 방향으로 가다가요, 오른쪽으로 좀 나와가지고 전망이 좀 좋은 곳으로 나왔는데, 오, 이 엄청 멋있습니다. 아, 지금 먹구름이 막 몰려와가지고 이런 모습이네요. 아, 아래쪽은 완전 절벽입니다. 무섭습니다. <laughs> 이런 모습이네요. 예. 앞에는 요거는 잣나무로 보이고요. 이 앞에 있는 나무들 다 분비나무로 보이네요. 아, 분비나무 멋있습니다. 어, 지금 너덜길 지금 예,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왔는데 이제는 또 계속 내려가나 봐요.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 앞에 박쥐 한 마리가 저한테 날아오고 있습니다. 예. 날개가 있으면서 잎이 줄기를 감쌌는데요. 이 친구는 예, 나래 박쥐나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와, 이 앞에 금강분치가 너무 멋지네요. 아, 꽃은 지금 예, 꽃대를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요. 요거 예, 금강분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잎이 이렇게 좀, 예, 좀 중간, 중간까지 막 갈라진 친구도 있는데요. 열매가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요거는 좀 깊은 숲에서 볼 수 있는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네요. 예, 귀한 친구 만났습니다. 꽁이의 다리 아제비입니다.
꽁의 다리 아제비 옆으로 이렇게 <laughs> 예, 잎이 어, 단풍잎처럼 지금 예, 많이 좀 갈라졌는데 그렇게 깊이 갈라, 깊이까지는 갈라지지 않았어요. 이거는 다 예, 단풍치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단풍치가 지금 쫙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친구들이 다 단풍치입니다. 예, 앞에 있는 친구는 잎이 세 개가 이렇게 어긋나기로 달렸는데 이거는 예, 진짜 참나물이죠. <laughs> 예, 예, 산형화서로 예, 꽃이 흰색으로 핍니다. 예, 참나물입니다. 앞에 잎이 네 개로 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위에서 보면은 예, 잎 가장자리에 털이 있습니다. 이렇게 털 보이시죠? 예, 털이 있는 친구가 숲개별꽃하고 긴개별꽃이 있는데 예, 이렇게 네 개로 돌려놓는 거는 예, 숲개별꽃이랍니다. 와, 산꽁의 다리가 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지나갈 수가 없네요. 와, 정말 예쁘죠? 예, 산꽁의 다리였습니다. 등산로 옆으로 예, 송이풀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찍고 있습니다. 예, 잎은 이렇게 마지막이죠. 현상가도 마지막입니다. 아, 요 모습 참 예쁩니다. 예, 송이풀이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예, 이 엽두가 꼬리처럼 이렇게 빠졌죠. 예, 요거는 다 꽃이 흰색으로 피는 제비꽃, 예, 금강제비꽃으로 보여, 보여집니다. 금강제비꽃이었습니다. 아, 지금 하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잎이 멀리서 보면은 노루오줌하고도 좀 비슷한데요. 잎이 단풍잎처럼 많이 갈라졌죠. 이렇게 얼핏 보면 단풍잎처럼 보이기도 해요. 이거 예, 터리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터리풀 앞에 이렇게 아주 잎이 제 손, 손바닥 두 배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광타원형이면서 어긋나기인데 이거는 예, 박새입니다. 예, 숲이 좋은 곳에 많이 있죠. 지금은 많이 쓰러져 있네요. 예, 박새입니다. 예, 이 앞에 잎이 정말 큽니다. 제 손바닥만 한데요. 뒤에가 하얗죠. 이거는 예, 수리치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단오 때 예, 수리치로 떡을 해 먹었다고 합니다. 예, 제가 갈 길이 바빠가지고 <laughs> 말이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수리치입니다. 아, 요즘 터리풀이 예쁘게 피나봐요. 아, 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잎은 예, 단풍잎 모양으로 많이 갈라졌는데요. 예, 터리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참 예쁘네요. 아, 제가 좀 힘든데요. 아, 이렇게 또 저를 반겨주는 친구가 있네요. 예, 산꽁의 다리입니다. 예, 산꽁의 다리 잎은 예, 좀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이렇게 산 모양으로 꽃이 잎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산꽁의 다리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인데요. 예, 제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오는데 두 시간이 걸렸네요. 아, 한계산거리까지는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초반에 이게 시-, 너무, 시-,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laughs> 예. 또 요, 요 옆에 또 표지판이 있는데, 예, 공구 다시 공삼인데 이게 천이백구십이 미터네요. 예. 또 표지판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영 점 육 킬로미터 가야지 한계령 삼거리를 만날 수가 있네요. 빨리 좀 걸어보겠습니다. 아, 바위 위에 이렇게 잎이 네 개로 엄청 돌려놓은 것처럼 엄청 많죠. 예. 이 친구는, 예, 잎을 당겨 보면은 잎 가장자리에 털이 있을 거예요. 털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다 예, 숲개별꽃이 되겠네요. 예. 또 잎 가장자리에 털이 있는 게 또 긴 개별꽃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예, 숲개별꽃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바위 위에 지금 예, 바위 떡풀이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아, 이 모습 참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바위 떡풀입니다. 제가 한계령 휴게소에서 네 시 반에 출발했는데요. <laughs> 아직 한계령 삼거리도 못 도착, 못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이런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조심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앞에 금강애기나리, 예, 열매가 지금 아주 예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삼각형으로 보이죠? 이거 금강애기나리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잎, 잎 가장자리를 보면은 좀 도돌도돌하게 보이죠? 예. 침처럼 가는 게 막 있어요. 그죠? 여기에 금강애기나리입니다. 금강애기나리 열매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한계령 휴게소를 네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한계령 삼가, 삼거리까지 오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렸네요. 지금 일곱 시입니다. 예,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대청봉 육 킬로미터 또 서북능선 방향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제가 전에는 왼쪽, 예, 기태기청봉 쪽으로 갔었는데요. 예, 오늘은 제가 대청봉 방향으로 갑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예, 한계령 삼거리인데요. 어, 앞에 보이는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아, 이 앞에 바위들도 멋있고요. 저 뒤쪽으로 있는 그 바위들은 저쪽이 공룡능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앞쪽은 용아장성이라고 해요. 예. 제가 한 열흘 전에 왔었는데 그때하고 그때는 구름이 많아가지고 봉우리들이 잘 안 보이는데 오늘은 잘 보이네요. 아, 공룡능선, 용아장성 아주 멋진 풍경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립니다. 아, 너무 좋네요.